한 여자아이를 섬뜩하게 바라보는 보랏빛의 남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그런데 그보다 거대한 보랏빛의 남자가 나타났고 순식간에 처리한 뒤 건너편을 향해 소리칩니다. 하지만 동시에 남자가 지키려던 아이가 위험에 빠졌고 결국 몸을 던져 구해냅니다. 약물을 잔뜩 흡입한 이 남자는 어쩌다 이 지경까지 오게 된 것일까요? 이야기의 시작은 불과 며칠 전. 오늘의 주인공 바이는 친구들과 동생 파우더를 데리고 삐까번쩍한 도심에 올라옵니다.
위에서 보니까 좋지?
이곳의 명칭은 필트오버. 뛰어난 과학기술을 자랑하는 도시로 부유층이 넘쳐났습니다. 아이들은 필트오버 중심가에 펜트하우스를 털어보려던 것이었는데
저 밑엔 집행자가 쫙 깔렸네.
제대로 찾아왔단 거지.
자물쇠 딸 줄 아는 건 나밖에 없으니까 그냥.
문을 따고 들어간 곳엔 발명가로 추정되는 집주인의 물품들이 가득했습니다. 대충 비싸 보이는 것들만 골라 털고 있을 때 파우더는 파랗게 빛나는 구슬들을 발견하게 되는데 바로 이때
마일로!
집주인이 돌아왔고
이봐, 문 열어!
파우더, 빨리 가야 돼!
급히 튀던 중 파란 구슬을 떨어뜨립니다. 그런데
괜찮을 거야. 지붕에 올라가 있어.
구슬의 폭발과 함께 건물 일부가 무너져 버렸고 집행자라 불리는 도시 관리자들의 추적이 시작됩니다.
진짜.
빨리 들어가! 아, 뭐야, 또야? 이 셔츠 새 건데.
다행히 하수구로 도망친 끝에 따돌릴 수 있었지만
얘들아, 아까 뭐야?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난 몰라. 아무 짓도 안 했어.
네가 아무것도 안 했다고 잡았던 게 한두 번이냐?
집으로 돌아가는 길목에서 기다리고 있던 것은 마을 불량배들.
강 건너 일이 좀 있었다더라. 아주 난리를 쳐놨다네.
아, 그래?
근데 왜 니들 문제를 내 구역까지 끌고 오냔 말이야.
대체 누구 마음대로...
저기, 우리 지금 싸울 맘 없거든?
그냥 니들 물건 좀 나한테 양보하면 다 끝날 문제거든.
조금이면 되지.
아주 조금.
무엇 하나 내어줄 생각이 없었던 바이와 친구들의 패싸움이 시작되는데 하필 훔친 물건을 들고 있던 파우더가 타깃이 되었고 도망가던 끝에 불량배를 쓰러뜨릴 자신의 비밀 병기를 던졌지만
네가 필요해. 안 돼.
결국 파우더는 강의 모든 물건을 던져버리고 도망갑니다.
아니, 뭘 어쨌다고?
진짜 미안해. 마우저를 써서 싸우려고 했는데.
이목은 이목대로 다 끌고
그러셨겠지.
애초에 거길 가는 게 아니었어.
싸움도 싸움대로 다 했지만 무엇 하나 건진 것이 없는 이들.
그게 뭐가 중요해? 괜찮아, 파우더. 안 다쳤잖아.
바이는 모두 무사한 것을 위안 삼았지만 이 사건은 훗날 매우 심각한 문제로 번지게 됩니다.
얘만 따라붙으면 뭔가 잘못되잖아. 징크스가 따로 없다고.
그만 좀 해, 마일로.
이들이 돌아온 곳은 자운이라 불리는 지하도시. 이곳의 대표 술집인 마지막 한 잔이 그들의 집이었는데
벤더 아저씨는 이거 몰라야 돼.
걱정하지 마. 파우더가 싹 날렸으니까.
나, 나도 노력했거든?
술집 주인이자 자운의 비공식적인 리더와도 같은 벤더가 고아가 된 바이와 파우더를 거두어 키운 것.
무슨 일 있어?
아니요, 없어요.
그렇담 윗동네에서 일어난 폭발 사건과 추격전은 너희랑 전혀 무관하다는 얘기겠지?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냐?
일다운 일을 좀 한 것뿐이에요.
일다운 일이라고.
우리가 입수해서 성공시켰다고요.
그는 이들이 저지른 무모한 도둑질에 굉장히 분노했는데
아니, 건물을 날리는 게 성공이야?
아니, 그건...
그러다 네가 잘못될 수도 있었다는 거 몰라? 어? 또 쟤들은? 좋아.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하나도 빼놓지 말고 말해봐.
오래전 필트오버와 전쟁도 치렀던 그는 사건을 해결해보겠다며 동네의 다른 가게로 향합니다.
일찍 오셨구만.
이곳에서 가게 주인과 한잔하고 있을 때 필트오버의 고위 집행자들이 직접 방문하는데
무슨 일로 오셨죠?
웬 하수구 인생들이 학술지구의 건물을 습격했습니다.
범인들을 찾고 있는 중이야. 지금 윗동네에서 벼르고 있어.
부상자는 없었고요.
건물이 산산조각 났는데 어떨 것 같나?
밴더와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그레이슨이 경고합니다.
약속했잖아, 밴더. 윗동네에 얼씬대지 않기만 하면 나도 이쪽 일에 간섭하지 않겠다고.
그냥 넘어가기엔 바이무리가 피해를 준 곳이 내노라 하는 키라먼 가문의 작업실이었던 것.
의회에선 이번 일을 본보기로 삼으려고 하네. 시민들이 안전하다고 느끼도록.
미안해요, 그레이슨. 내 사람들을 넘겨줄 순 없어요.
생각이 바뀐다면 이걸로 연락하게.
날이 밝고 피해를 입은 작업실에선 대대적인 수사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주세요. 제가 그런 게 아니라고요.
하지만 사건의 피해자인 제이스가 오히려 곤란에 처하게 되었는데,
금지된 물건이 사방에 널려 있는데 허가증은 단 한 장도 없군. 저건 다 어디서 구한 거지?
왜냐? 그가 이 작업실에서 연구하던 실험은 불법이었기 때문.
이 연구를 허락한 자가 누구죠? 개인적으로 진행하던 겁니다.
피해자에서 범법자로 위치가 바뀌게 된 제이스를 찾아온 곳은 뛰어난 과학자 하이머딩거 교수.
솔직히 말하게, 자넨 대체 뭘 연구하고 있었지?
저기 하이머딩거 교수님?
제이스는 자신이 연구하던 것이 아케인임을 밝힙니다.
과학으로 마법을 통제하는 방법이요.
마법을?
네.
아케인은 너무 위험하네, 제이스. 그건 자연의 힘이야. 과학으로도 통제할 수 없지.
열정 많은 높이 산 하이머딩거는 그가 큰 처벌을 받지 않고 빠져나갈 수 있게 조언까지 했지만,
의회에서 실수를 인정하게 위험한 연구였다는 사실도 마법의 마자도 꺼내서는 안 돼. 그럼 아마도 별일 없이 끝날 거야. 음.
정작 의회 앞에 선 제이스는
전 마법을 창조하려고 했어요.
마법?
발견의 대가인 우리가 왜 겁내야죠? 통제할 수 있는데요.
제이스, 그만해.
훨씬 더 좋은 세상이 올 수도 있다고요. 제가 증명을...
그만! 그게 얼마나 위험한지 자넨 몰라.
마법에 대한 불신이 높은 필트오버에서 그의 주장은 위험덩어리로 치부되었고,
저자를 필트오버에서 추방해야 하오.
이젠 마을에서 추방까지 될 상황에 놓였지만,
제 말 좀 들어주세요. 변변찮은 가문이라 제 발언은 힘이 없겠지만 제 아들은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제발 추방은 말아주세요.
이런 범죄를 그냥 넘길 순 없어요.
필트오버의 정신을 어긴 죄는 추방이 마땅하지만 이 사건의 경우 관대하게 처리하죠.
결국
아카데미에서 퇴학시키고 부모가 곁에서 보호할 것을 제안합니다. 다신 아카데미에 발을 들여서는 안 됩니다.
마법을 다루려는 시도만으로도 이렇게 처벌을 하는 필트오버인데 제이스가 그럼에도 이것에 매달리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어머니와 눈보라에서 죽기 일보 직전이었는데 이때 신원불명의 존재가 나타나 마법으로 구해준 것. 하지만 공식적으로 퇴학 처리된 그에겐 방법이 없었습니다. 만
방해한 건가요?
하이머딩거의 교수 빅토르가 관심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아니요, 그게 아니라 내가 당신 연구를 마치도록 도와줄게요. 세상을 바꿀 연구에는 허락 따윈 필요 없어요.
다른 한편 집행자 그레이스는 자운에게 본때를 보여주려는 필트오버의 의회를 막아보려 했습니다.
그쪽 주민들을 철저하게 신문하고 지역 경제의 절반을 멈췄습니다. 존경하는 의원님들, 그 정도 했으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자운에서 온 도둑들이 마법을 다루려던 제이스의 물건을 훔쳤다는 것을 안 이상 가만둘 수 없다는 입장.
필요하다면 지하도시를 갈아엎어서라도 범인들을 찾으시오.
의회의 결정이 내려지자 자운은 집행자들의 불씨검문으로 분위기가 험악해지고 있었습니다.
방기자, 머릿수만 보면 충분해.
맞아! 우리 건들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자!
자운의 시민들 중에는 이참에 전쟁을 해버리자는 이들도 있었지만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그런 결정을 내릴 순 없었던 벤더.
난 내 사람들을 지켜야 돼. 그게 누구든 마찬가지고.
왜 가만히 계시는 거지?
벤더 아저씨가 집행자들과 거래를 한 것 같아. 거래라니?
아직 늦진 않았을지도.
결국 자신이 희생양이 되기로 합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그런데 그의 연행을 앞두고 누군가 집행자들을 공격했고 그 정체는 자운의 범죄 조직 리더 실코, 그리고 보랏빛이 도는 괴생명체였습니다. 이들의 목적은 다름 아닌 벤더.
안돼!
그를 지키기 위해서라기보단 필트오버와의 싸움에서 물러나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윗동네 놈들은 말로 해선 안 돼.
둘은 오랜 악연이었기 때문에 실코는 자신이 개발한 보랏빛의 물약으로 밴더를 강화해 필트오버와 싸우게 할 생각이었는데,
이제 우리한텐 힘이 있어. 드디어 우리의 꿈을 실현할 수 있게 된 거야.
이 모든 것을 지켜본 바이는 친구들과 함께 실코의 소굴로 향하려 합니다.
부두 옆에 있는 통조림 공장이야. 오늘 넌 여기 남아, 파우더.
싸울래. 내가 도와줄게.
넌 아직 안 돼!
어린 파우더를 뒤로하고 셋은 조직의 본거지에 몰래 잠입하는데,
바이, 여긴 왜 왔어?
구해드리려고요.
그런데
가족이 재회한 걸 축하해야겠군.
클레거, 탈출할 다른 길이 있나 찾아봐.
바이는 오래전 밴더가 사용하던 전투용 건틀렛을 착용했고 혼자서 조직원들을 거뜬히 상대했습니다.
First blood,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그런데
보여줄 준비는 됐나?
실코의 약물을 먹고 폭주한 적은 도저히 당해낼 수 없는 수준.
언니!
실코! 걔 놔줘! 처음부터 우리 둘의 문제였잖아!
넌 기회를 놓쳤어.
하지만 모두의 생존이 더 중요했기에 이제 탈출로만 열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언니 오빠들을 순수하게 돕겠다는 생각으로 따라온 징크스 덩어리 파우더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주를 코앞에 둔 가족과 친구들에게 더 큰 위기를 선사합니다. 폭발 속에서 간신히 눈을 뜬 것은 밴더. 하지만 아직도 실코 무리는 싸울 생각이었고
죽여라.
밴더는 오래전 버렸던 전투 본능을 되살립니다.
그리고 이때 벤더가 나가떨어진 곳은 실코가 개발한 보랏빛 약물이 널린 바닥. 위에선 유일하게 생존한 바이를 끝내려 했는데 이 순간 약물로 급격히 강해진 벤더가 나타났고 실코에게 다가가려던 때 바이를 향해 몸을 던집니다. 하지만 이미 치명상을 입은 벤더.
파우더를 돌봐다오.
마지막 말을 남깁니다. 그리고
언니, 성공했어!
뭐?
아까 나 봤어? 내 원숭이 폭탄이 드디어 작동했어!
네가 이랬어? 왜? 왜 그런 건데?
언니를 구하려고.
내가 너는 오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분명히 오지 말라고 했잖아!
파우더 때문에 친구들과 벤더까지 잃은 바이는 자리를 떠납니다.
아, 부탁이야! 언니 없으면 안 돼!
울부짖는 파우더의 앞에 나타난 것은 실코.
안녕, 꼬마야. 언니는 어디 갔니?
날 버렸어요.
그리고 아직 멀리 가지 못한 바이는
그러다가 너도 죽어.
한 집행관에게 끌려갑니다. 모두를 잃은 두 자매는 앞으로 어떤 길을 걷게 될지
괜찮아. 우리가 보여주는 거야.
리그오브레전드 애니메이션 아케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케인은 라이엇 게임즈가 롤 세계관 탐구에 심혈을 기울여 전면 제작하고 넷플릭스와 손잡고 야심차게 선보인 첫 장편 애니메이션입니다. 월평균 이용자 일억 명, 지난 십 년간 그 세계관과 관련해 총 육억 명이 플레이했다는 세계적인 게임이지만 리그 오브 레전드에 대해 전혀 몰라서 볼까 고민하셨던 분들도 일반적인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를 시청하실 때처럼 어려움 없이 이해할 수 있는 완성도 높은 작품입니다.
물론 리그오브레전드의 열렬한 팬이라면 게임 속 미치광이 징크스가 왜 징크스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는지, 지하도시 자원 출신의 좀도둑이었던 바이가 왜 현재는 필트오버의 전사가 된 것인지, 게임 속 마법공학은 어떤 과정으로 탄생한 것인지 등 게임에서 주어진 설정에선 늘 의문이 남았던 궁금증들이 광범위하게 해소된다는 데에서 게이머분들께도 큰 재미를 선사할 작품입니다. 참고로 아케인은 제작 과정에서 마블 시리즈에 큰 영감을 받았다는 점을 밝히기도 했는데, 그림 같으면서도 생동감 있는 연출, 마법이 사용될 때의 화려한 그래픽 등은 과거 리그오브레전드 시네마틱 트레일러 등을 제작한 포티셰 프로덕션의 참여가 있었기 때문이며, 픽사의 토이스토리 투를 연출한 애쉬 브레넌 감독의 참여에 수년간의 제작 기간이 아깝지 않을 정도의 결과물입니다. 특히 국내 시청자, 게이머분들이 더 아케인에 열광했던 이유는 캐릭터 대부분의 게임 속 성우분들을 그대로 캐스팅해서 한글 더빙판이 오히려 몰입도를 더 높여주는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왔는데, 실제로 한글 더빙, 영어 더빙으로 이 회차 시청했다는 반응도 넘쳤습니다. 한편 넷플릭스에서 일, 이, 삼 화가 공개되자마자 전세계 일 위의 인기작에 등극했는데 매주 세 편씩 총 아홉 개의 에피소드로 구성되어 당분간 전세계 일 위 자리는 계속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전 공부 없이도 볼 수 있는, 하지만 기존 팬이라면 더욱 사랑하게 될 아케인은 넷플릭스에서 만나보시기 바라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